핸드폰으로 그림을 그리는 우석용입니다. 핸드폰으로 이렇게 그립니다. 같은 거죠? 같은 거잖아요. 왜 그림이 똑같니? 아니, 주인공인데 똑같아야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힘들게 작업을 하지 마시고 디지털로 작업을 하시라. 그러면 카피해서 쓸 수 있다. 요거는 제가 이제 작년 2024년도에 메타노이아라는 주제를 가지고 작품을 10개를 만들었어요. 그 중에 5개는 팔렸고 지금 5개 남았는데, 메타노이아 뜻이 뭐냐면 회심하라. 그런데 지금 개신교에서는 회개하라라고 쓰고 있어요. 메타노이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왔느니라. 그 회개하라가 메타노이아예요. 근데 원래 메타노이아는 회심하라예요. Change your mind. 내 마음을 바꿔라. Turn from your sin. 너의 죄로부터 돌아서서 turn to God. 신을 향해서 걸어가라. 그게 원래 메타노이아예요. 그래서 근본으로 돌아가자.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메타노이아라는 주제를 가지고 작품을 했고요. 저 뒤에 가면 4개가 더 있고 여기에 첫 번째 작품이에요. 이 항아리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여기 화초거든요. 화병이고 남자들은 꽃을 잘 못 키워요. 한눈을 팔면 금방 시들어버리는 게 화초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지키기 힘든 연약한 믿음. 믿음이 너무 약하잖아요. 유혹에 너무, 이 천사의 유혹처럼. 유혹에 너무 약하니까 이게 연약한 믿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이 믿음이라기보다도 여기에서는 이 친구가 지키고자 하는 우리의 어떤 것, 그게 믿음이 될 수도 있고 가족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을 깨뜨리지 않기 위해서 이 균형을 잡고 있는 그 밸런싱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굿맨이 밸런싱 게임을 하면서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뭔가를 지키고 있는 장면이에요. 이게 나중에 여기 십자가가 생기면서 성화가 되면서 메타노이아로 이제 가게 되는 겁니다. 그 시작점입니다. 굿맨이 소중한 것을 지키고 있는 밸런싱 게임 작품입니다. 감사합니다.
작가님의 그 굿맨의 그 good이라는 건 어떤 의미의 good일까요?
이거 good하는 건 아니고요. Good하는 건 아니고 이 굿맨이 비전을 가지고 있어요. 비전이 뭐냐면 좋은 어른이 되자라는 비전을 가지고 있어요. 옛날에 말하면 어른, 멘토. 그죠? 요즘에 아까 이야기했죠. 각자 그림을 그리듯이 자기 기준이 너무 강한 거죠. 사회 전체의 기준이 없어졌잖아요. 국가의 기준이 없어졌잖아요. 21세기가 되면서. 그래서 좋은 어른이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오히려. 그래서 누구나 좋은 어른이 될 수 있다. 누구나 good man이 될 수 있다. 내가 good man이면 여러분이 good friends고, 우리 관장님이 good man이면 제가 good friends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좋은 어른이 되도록 노력하면서 살자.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굿맨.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포노 아티스트 우석용입니다. 이어서 메타노이아 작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아까 첫 번째는 밸런싱 게임을 하면서 항아리를 이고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거고, 여기서부터는 성과 속, 성스러운 것과 세속적인 것에 대한 설명이에요. 일리아데라는 종교학자가 있어요. 일리아데. 이 양반이 성과 속에 대해서 논했어요. 이 자리에서 내가 욕을 하면 이 자리가 속된 공간이야. 그런데 이 자리에서 내가 무릎을 꿇고 기도를 올리면 성스러운 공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항아리에 연약한 믿음을 가진 몸뚱아리에 이제 믿음이 생겼잖아요. 새롭게. 그죠? 그러면 우리 몸뚱아리가 성화가 되는 거야. 성스러운 공간이 되는 거예요. 몸뚱아리가 성화가 되면 우리 몸과 관련된 주변이 다 이게 성화가 되는 거야. 그래서 성화가 된 공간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원과 네모로 표현했어요. 원방각. 그죠? 원은 하늘이고 방은 땅이고 각은 사람이야. 원방은 여기 들어있지만 각은 우리잖아. 그래서 우리가 보는 사람이 있어야지 작품이 완성이 되니까 원방각으로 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성화가 되면 주변이 성화가 되고, 그래서 사회로 나가게 되면 big cross community를 만나는 거지. 더 큰 십자가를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성화가 유지가 되면서 더 성스럽게 믿음이 커지면서 나가서 이제 큰 십자가 아래에서 이제 전도도 하고. 이게 꼭 십자가가 있지만 꼭 개신교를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믿음에 대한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믿고 있으면 누구한테 전달을 해주고 싶잖아. 그래서 믿음.
그러면 세 병에 화병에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전도를 표현한 건가요?
그렇죠. 이제 자연스럽게 얘가 잘하면 자연스럽게 전도가 되는 거죠.
어, 어, 어.
예. 잘 못하니까 문제지 지금. 그렇잖아요.
근데 얘는 창문도 십자 모양이고, 화병에도 십자 모양이고. 음,
사실은 어디나 십자가가 있어요. 다 십자가 있잖아, 어디나. 못 느낄 뿐이지. 애써 외면할 뿐이지.
음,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믿음이 일상생활 속에 들어와서 일상생활이 평화롭고 사랑으로 충만한 걸 표현한 거예요. 여기 십자가 있죠?
예.
그죠? 이 십자가의 이 성화가 세상에 이렇게 아름답게 이쁘게 에너지로, 밝은 에너지로 전달이 되어가지고 얘도 행복하고 얘도 행복한 그런 에너지 체를 표현한 거예요.
음,
그래서 흑백으로 쭉 오다가 성화가 된 것들이 일상 속에 접목이 되면 이렇게 아름다운 칼라로 바뀐다는 메시지가 있는 거죠.
음.
메타노이아, 회심하라! 감사합니다.